Good shot.
밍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채프로입니다. 라이브 끝나자마자 바로 달려왔어요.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백스윙 3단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테이크백을 Y라 부르고요. 두 번째, 어깨 턴을 진행한 상태를 알파벳 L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거기서 어깨를 한 번 더 턴을 해주시면 거기서 top이 완성이 되는데, top에서 주의해야 되는 부분, 왼팔은 항상 반듯하게 펴져 계셔야 되는데 보통 많은 분들이 구부러져 계세요. 올라가는 저의 왼팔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한 번도 구부러지지 않고 반듯하게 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테이크백 올라가셨을 때 손목이 꺾이시면 안 됩니다. 왼쪽 팔꿈치에는 항상 부목을 대고 있다 생각하시고 스윙해주세요.
Wow. Good shot. Good sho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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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shot.
Good shot.
Good shot.